이젠 혼자가 아닙니다. 같이 있어 가치 있는 방송으로 외도 피해자에게 힘이 되는 방송, 외도 가해자에게 두려움이 되는 방송, 바람잡는 정교수 티비입니다. 바쁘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절대 안 다셔도 됩니다. 자, 오늘 주제는 사실혼 관계인 동거인도 상간녀, 상간남, 위자료 청구 소송과 함께 재산분할 청구 소송도 가능한가 입니다. 자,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 맛집을 운영하는 창수 씨와 수지는 식당에서 일하다 만났고 서로에게 호감을 느껴 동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장점을 살려 창수는 주방에서, 수지는 홀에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 어느새 주변에 소문난 맛집이 되어 있었습니다. 업소 규모가 커지고 종업원들도 늘어나서 시간이 많아지자 수지는 영업을 이유로 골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던 수지는 골프장에서 만난 연하의 트레이너와 바람이 났고 수지는 창수에게 결부를, 결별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창수는 몇 주 전부터 동거녀인 수진의 행동에 의심을 느끼고 있었죠, 사실은. 하지만 마침내 수진의 결별 요구로 의심은 현실이 되었고 창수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충격과 배신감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수진과 결혼을 한 사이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혼인신고도 안 했으며 애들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며 고통이 가득한 얼굴을 한 창수와 대면 상담을 진행한 정 교수는 창수에게 시원한 답을 해주었습니다. 사실혼 관계인 동거인도 상간녀, 상간남 위자료 소송, 위자료 청구 소송과 함께 재산분할 청구 소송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사실혼이란 무엇인가 한번 보고 갈까요? 혼인의 실체는 갖추고 있으면서도 혼인신고를 거치지 않아 법률상 혼인으로 인정되지 않은 결합 형태를 말하며 단순한 불륜관계 내지 야합과는 구별이 됩니다. 사실혼의 당사자들은 법률상 부부로 인정되지 않으므로 어느 일방적인 자의적인 사실혼 파기로부터 충분히 보호받지 못하며, 그러니까 어느 일방이 짐 싸가지고 나가버리면은 그 끝이라는 얘기죠, 사실은.
뭐 이혼할, 이혼 서류 작성할 게 없으니까요. 서로 법적, 법정 상속권을 갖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자녀도 혼인 중에 적출자로서의 지위를 갖지 못합니다. 그러나 학설과 판례는 사실혼에 대하여 혼인신고를 전제로 하지 않는 혼인의 효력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즉 서로 동거, 부양, 협조, 정조 의무를, 의무를 지며 이를 위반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하고 일상가사에 관한 대리권과 일상가사 채무에 대한 연대 책임 등을 인정합니다. 민법에 나와 있죠. 자, 이 외에, 이 외에 특, 특별 법령에서는 사실혼을 법률혼과 같이 보호함으로써 법률혼주의의 단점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즉, 근로기준법, 공무원연금법, 군인연금법, 사립학교 교원연금법 등, 그리고 선원법에서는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를 배우자로 보아 각종 유족연금 등을 받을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자, 위와 같은 민법에 근거하여 혼인신고나 결혼식을 하지 않은 사실혼 동거관계죠. 에서도 상간남, 상간녀 소송이 가능하며 재산분할 청구 소송도 가능합니다. 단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혼 소송은 불가합니다. 그렇다면 사실혼 관계 입증을 위한 조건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양가 부모 형제들이 서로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면 충분히 소송 조건이 됩니다. 하지만 곰이나 호랑이가 사는 깊은 산골짜기에서 둘이 살고 있었다면 선녀와 나무꾼 같은 경우죠. 사실혼 관계 입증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실혼 관계 입증 방법으로는 자산 형성에 두 사람 모두가 기여하였다는 증거와 공동의 생활비를 사용한 증거, 상대 측 가족, 가족 행사에 참여했었다는 사진이나 주변 사람들의, 주변 사람들과 함께한 여행사진, 동호회나 이웃 사람들의 진술 등이 둘이 함께한 모든 것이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거가 있으려면 최소 수년의 동거 생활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수개월 동거로 사실혼 관계를 주장하며 불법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나 법원의 판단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필자가 접한 사례 중 가장 확실한 증거는 일가 친척이 모두 포함된 결혼식 단체 사진이었습니다. 뭐 둘의 결혼식 단체 사진이 아니고 뭐 다른 분 일가 친척 결혼식에 갔다는 얘기죠. 자, 창수 씨의 경우는 식당 종업원들의 진술, 여행사진, 공동생활비 지출 등 증거가 차고 넘쳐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결혼식을 안 올렸다고, 혼인신고를 안 했다고 아내 남편의 불륜 외도를 눈 감지 마세요.
그런 일반화된 절차를 따르지 않는다고 외도 피해자의 고통과 배신감이 일반 부부들보다 적은 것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악마 같은 상간자를 쳐내고 배우자를 가정으로 복귀시켜 가정회복을 이루고 부부관계 회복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